오늘 한일 관계에 대해서 특히 현 정부의 무대포식 대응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무대포는 일본 말입니다. 한자로는 무철포, 철포가 없는 것이라는 말인데요. 어, 총을 가진 군대가 있는, 총을 가진 군대에 대해서 총을 갖지 못한 군대가 용감성만으로 돌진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십육 세기에 총기가 일본에 처음 수입되었을 때 총기를 가진 군대에 대해서 총기를 갖지 못한 군대가 무모하게 돌진한다는 데서 유래되었습니다. 그 후 일본에서는 앞뒤를 제대로 살피지 않은 채 무모하게 행동할 때 이 말을 쓰고 있고 한국에서도 자주 사용을 합니다. 이 무대포식의 전투는 일본에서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임진왜란 때 한국에서 그대로 재현되었습니다. 하, 조선군은 조총이 있는 일본군에 대해서 창과 칼로만 대응을 했고 이것은 바로 무대포식 전투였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청일전쟁에서도 유사한 상황이 재현되었습니다. 동학군과 일본군은 공주 우금치에서, 어, 결전을 하게 되었는데요. 만 명 이상의 동학군이 참전했습니다만 총과 포를 가진 일본군 이백 명을 이기지 못하고 학살이라고 할 정도로 삼천 명 정도만 나오면서 대부분이 사망을 했습니다. 괴멸을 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어처구니 없는, 어, 일이 최근 한일 무역 분쟁에서도 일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안타깝습니다. 우선 무역 분쟁의 경과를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 한국 대법원에서 강제징용에 대한 판결이 내려집니다. 따라서 일본은 한국 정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대화를 요청을 했고 한국 정부는 무시하게 됩니다. 그러자 일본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반도체 제조 등에 핵심적으로 필요한 삼 개 소재 수출을 규제하겠다고 발표합니다. 그것은 포토레지스트, 고순도 불화수, 즉 에칭가스, 그리고 fluorine polyimide입니다. 이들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생산에 필수적인 소재일 뿐만 아니라 일본이 세계 총 생산량의 칠십 내지 구십 퍼센트를 담당하고 있어서, 어, 일본이 제대로 공급하지 않을 경우 한국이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어, 물질입니다. 어, 정부는 세계무역기구에 제소하는 등 일본 조치의 부당성을 제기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일주일 침묵하다가 칠월 팔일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일본 측 조치의 촉구와 양국 간의 성의 있는 협의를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나 일본이 제기한 의혹, 즉 에칭가스를 비롯한 그 물자들이 북한 측, 북한을 포함한 좀 이상한 곳으로 흘러 들어갈 수 있다는 데 대해서는 전혀 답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문 대통령은 칠월 십일 대기업 총수들 청와대로 불러서 수출 규제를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를 논의했습니다. 일본은 한국이 자신들의 의혹에 대해서 대답을 하지 않, 않, 않고 있자 팔월 이일 수출 특혜를 주는 어, 국가들의 명단이라고 할 수 있는 화이트리스트에서 한국을 제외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한국은 일본에게 항의하면서 철회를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일본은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문재인 정부는 팔월 이십이일 이천십육 년에 체결된 한일 군사정보협정의 파기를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팔월 이십팔일부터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배제가 유효화돼서 한국은 이제 불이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한국과 일본이 지금까지의 무역 분쟁에 대해서 무엇을 얻고 무엇을 잃었는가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그 전에 어, 간단한 그, 어, 최근에 그 어떤 사례를 한번 말씀드리면, 한국 젊은이들의 랩 실력을 평가하는 프로그램의 이름이 여러분들께서 잘 아실 겁니다. 쇼미더머니입니다. 이 어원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그 중에 하나는 그 미국의 골드러시 시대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저러한 이유로 금을 많이 그 캤다고 자랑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많은 사람들 그렇게 자랑하지 말고 갖고 있는 돈을 보자. 그러면 정말 금을 캤는지 안 캤는지 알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Show me the money 라는 말은 말로 하지 말고 너가 갖고 있는 실력을 보여봐라 라고 이제 그 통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국과 일본이 지금까지 치러온 무역 분쟁의 경우에도 그 쟁점을 따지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지금까지 한국은 무엇을 얻고 잃었고 일본은 무엇을 얻고 잃었는지를 따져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동안 일본과의 무역 분쟁에서 한국이 얻은 것은 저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러나 한국이 잃은 것은 너무나 많습니다. 우선 반도체 생산에 필요한 에칭가스 등의 필수 물자의 공급이 불투명해졌습니다. 또 일본과의 군사정보보호협정 파기로 북핵 시 북핵 대응을 위한, 위한 일본 정보의 활용이 어렵게 되었습니다. 또 군사정보보호협정을 반대하는 미국의 요구를 수용하지 않음에 따라서 미국의 불신을 초래했고 한미동맹마저도 위태로워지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일본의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됨으로 인해서 대일 수출 절차가 복잡해졌고 아마 수출액 자체가 감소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손익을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일본의 경우도 이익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반도체 등 경제 분야에서 한국이 겪는 어려움에 비하면 일본은 그다지 많지 않다고, 그다지 손해가 크지 않다고 봅니다. 또 어떻게 보면 일본은 한국이 반도체 등을 제대로 생산 수출 못함으로써 어떤 반사이익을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일본이 손해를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나름, 우리도 나름대로 수출 규제를 합니다만 일본이 한국에 의존하는 정도가 작기 때문에 일본의 경제 활동이 위축될 가능성 그다지 높지 않습니다. 군사정보협정 폐기도 일본에게는 크게 문제시되지 않습니다. 일본은 레이더와 정찰 위성으로 충분한 정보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며칠 전 북한의 미사일 발사 때 일본이 사십 분 먼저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은 한국으로부터 인적 정보를 획득할 수 있지만 최근 한국이 북한에 대한 인적 정보 자체를 제대로 획득하지 않기 때문에 일본에게는 그다지 손해볼 것이 없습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공부한 만큼 시험 성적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저희가 적용하고 있는 두 가지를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시험장에 가서 가급적이면 공부를 하지 마십시오. 어, 시험장에 가시면 이런저런 사람들이 이런저런 문제가 나온다고 이야기할 겁니다. 거기에 솔깃해서 그 부분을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밤새 공부해 놓은 것이 뒤죽박죽이 됩니다. 여러분들 머리는 도서관처럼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어야 어떤 모르는 문제 또는 애매한 문제가 나왔을 때 잘 끄집어내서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 뒤죽박죽이 되어버리면 아는 문제도 못 맞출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더욱 간단한 사항인데요. 여러분들 교실에서 그 시험을 시작하는 사람 중에서 가장 늦게 한번 시작을 해보십시오. 한 오 초 정도만 기다리면 됩니다. 아마 이, 삼 초만 기다려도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께서 그 정도로 기다릴 수 있는 여유를 가진다면 아마 틀릴 수 있는 문제를 맞힐 수가 있고, 맞춰야 하는 문제는 분명히 맞춰서 여러분들이 공부한 만큼 성적을 올리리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되었으면 전체적으로 평가해 볼 때 일본은 큰 손해가 없습니다. 그런데 현 사태가 지속될 경우 한국은 반도체 산업 등을 비롯해서 수출 등에서 상당한 타격이 예상됩니다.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앞으로 이 사태가 지속될 경우 한국이 일본에 대해서 쓸 수 있는 카드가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에 대해서 한국은 군사정보보호협정, 즉 지소미아 파기로 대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지소미아 파기는 한국이 더욱 불리한 조치입니다. 일본도 손해를 보지만 한국이 더욱더 손해를 본다는 것이죠. 이러한 자해적인 조치를 강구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한국이 일본에 대해서 강구할 수 있는 조치는 제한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 상황이 지속될 경우 한국은 대일본 수출만 어려워지고 한국의 반도체 산업이 곤란, 고난을 겪으면서 어, 일본은 큰 어려움을 겪지 않은 그런 상황이 지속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현 상황에 대해서 우리는 반성을 해보고 이 반성에 따라서 나름대로 시행착오를 줄이고자 노력을 해야 합니다. 첫째, 정부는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무대포처럼 분쟁이 지속될 경우 우리가 어느 정도 불리할 것인지에 대한 계산도 없이 감정적으로 무역 분쟁을 촉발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반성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역시 무대포식으로 정부는 분쟁이 지속될 경우 또는 점점점 악화될 경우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사용할 카드가 단계적으로 무엇이 있는지 제대로 판단해보지도 못했다는 겁니다. 세 번째, 무엇보다 심각한 것은 에칭가스 등 일본이 제기하는 의혹에 대해서 제대로 조사하거나 답변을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일본이 의혹을 제기한 것에 대해서 답변하지 않을 경우 일본과의 협의는 의미가 없습니다. 일본의 선처, 인접국가로서 무역을 우호적으로 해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그 당위성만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일본인들의 기질에 대한 충분한 연구도 없이 무대포식으로 이 분쟁을 저는 시작했다고 봅니다. 어, 저는 한일 분쟁을 최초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하면서 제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국의 인류학자인 그 베네딕트 여사가 쓴 국화와 칼이라는 책을 소개를 했습니다. 그 책에 의하면 일본은 신의가 없다고 판단할 경우 상대를, 상대와 상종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잘못한 것 이상으로 어, 피해를 받았다고 할 경우에 또는 경매를 받았다고 할 경우에 그것을 수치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갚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말, 말씀드리면 일본은 무역 분쟁을 그냥 시작을 해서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지 않고 아마 자신의 수치를 어느 정도 갚았다고 생각하거나 또는 한국을, 한국을 신뢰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까지 집요하게 계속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한국이 반성해 봐야 할 다섯 번째 사항은 에칭가스를 비롯한 물자에 대해서 무엇보다도 면밀하게 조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것을 소홀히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증거를 제시하면서 일본과의 무역 재개를 요구해야지 그것도 없이 무조건 이웃 국가와 또는 자유민주주의 우방국 간의 이러한 수출 규제가 옳으냐 또는 해선되느냐 이러한 항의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볼 때 현 정부는 아무런 복안이나 카드도 없이 감정적으로 일본에 대응을 했고 사태자, 사태가 커지자 국민들의 반일 감정에 의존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대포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정부가 에칭가스의 행방을 비롯해서 일본의 의혹부터 정확하게 조사한 다음에 일본이 틀렸으면 일본 정부한테 항의를 하고 일본의 잘못된 수출 규제를 취소하도록 요청을 해야 할 겁니다. 현재 정부가 국민의 반일 감정에 호소해서 정치적으로 손해볼 것이 없다고 생각해서 이 무역 분쟁을 지속한다면 그것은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국익 손상을 불사하겠다는 것으로 아주 잘못된 행위이고, 이러한 마음을 가진 지도자가 우리나라에 있는 한 우리나라가 계속 발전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이러한 전후 상황을 정확하게 인식해서 정부를 압박함으로 정부가 다시는 무대포식으로 외교적 분쟁을 초래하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거라고 봅니다. 참고됐으면 좋겠습니다.